여기는 처음 와보는 곳인데 정말 대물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요. 쏘가리 낚시용 라이트대에 릴은 체험단으로 활동하는 2500S 더블 핸들인데 one handle로 튜닝해서 사용했습니다. 낚시하다가 돈이 얼마나 불었나 한번 확인해 봤어요. 요즘 강세장이라 돈을 넣어두면 자동으로 돈이 불어납니다. 이그지스트 10개 살 돈이 자동으로 생겼습니다. 핸드폰만 있으면 낚시를 하고 있어도 시장이 알아서 돈을 벌어다주는 아주 좋은 세상인 것 같아요. 계속해서 바닥을 탐색하면서 structure라든지 브레이크 포인트 이런 거를 찾고 있는데 잘 없더라고요. 이 저수지의 특징은 바닥이 좋은 그런 곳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중층 위주로 그래서 탐색을 했어요. 와, 여기 붕어도 잘 나오네. 와, 옆에 조사님 붕어 낚으셨어. 아우, 아까 저 옆에 거의 월척 잡던데. 세 번째 캐스팅 했을 때 아주 미약한 입질을 받았습니다. 그게 런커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. 히트.
와, 와, 대꿀이다. 우와, 큰데? 와, 이게 몇 센치지? 낚싯대 표시한 부분이 50cm입니다. 런커가 확실하죠? 런커 되겠는데 이거? 와, 런커 되네. 런커네, 런커. 제가 손이 워낙 커서 한 뼘이 25cm인데 두 뼘을 훨씬 넘었습니다. 런커를 확신했죠. 아이씨, 아 진짜. 올해 최대입니다, 최대요. 와, 오자 됩니다, 오자. 이거는 겁나 무거워. 와, 이 사이즈 장난 아니네요. 와, 주먹 들어가겠다, 주먹. 이 입 좀 보세요. 입 겁나 커. 말이 그렇다는 거지 제 주먹 절대 안 들어갑니다. 그 어떤 고기도 제 주먹은 안 들어가요. 그 정도로 주먹이 크거든요. 와.
와.
사실 카메라가 먹통이 되는 바람에 초반에 파이팅 부분이 없어졌어요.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. 유튜브가 쉬운 게 아니에요, 여러분.
포인트를 이동해서 다리 밑을 보고 있는데 뭔가 물고기 떼가 한 10마리 정도 뭉쳐 있어 가지고 그게 뭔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던져보고 있습니다. 지금 화면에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사이즈는 꽤 크고 배스는 아니고 강준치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확실히 몰라서 한번 걸어 보려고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. 어종을 떠나서 저렇게 나 잡아봐라 이러고 둥둥 떠 있으면 이상하게 꼭 걸고 싶더라고요. 그런데 결국 못 걸었습니다.
바람아 멈추었다오. 난 몰라. 아, 아. 바람아, 아, 멈추어다오.
한 3시간 했나? 바람이 갑자기 너무 심하게 터져가지고 더 이상 낚시를 할 수가 없었어요. 여기는 전라도에 있는 저수지인데 같이 AIRITY 체험단 하고 있는 낚시포인트님이 전라도에 있는 저수지 가서 왕창 잡는 거 보고 저도 전라도에 있는 저수지 한번 와보게 됐습니다. 사실 전라도는 처음이에요.
아, 바람 겁나 부네. 아.